안녕하세요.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 아, 지금 여러분들 영상에 보니 가시 보니까 엄청 무섭죠. 음, 엄나무입니다. 이 엄나무는 아마 웬만한 분들은 거의 다 알고 있습니다. 음, 사실 또 그리고 옛날에는 어, 대문칸이나 어, 때는 어, 위채 어, 문지방 위에 이 엄나무 큰 줄기를 채취해서 어, 걸어 놓았죠. 음, 그렇게 되면은 저 집안에 어, 들으려던 잡 귀신들이 어, 무서워서 도망을 갔다라고 하죠. 어, 사실 그것은 어찌 보면은 어, 그렇게 집을 지키고자 하는 갸륵한 마음일 거고요. 사실 이 엄나무는 아주 귀한 약으로 쓰고 있습니다. 어, 보통 우리가 집에서 뭐 육고기를 삶거나 할 때 어, 잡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사용도 많이 하죠. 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엄나무는, 엄나무는 어, 주로 고혈압 환자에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또는 당뇨 환자, 어, 관절염 환자, 특히 그 중에서도 관절염 환자에게 이 엄나무는 아주 좋은 약입니다. 사실 이 엄나무는 관절염, 즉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에게 아주 귀한 약으로 쓰고 있죠. 아, 우리가 약으로 보통 쓰고 할 때는, 쓰고 할 때는 어, 잎이 무성할 때보다도 잎이 다 졌는데요. 어, 요럴 때 채취하십시오. 가장 좋을 때입니다. 아니면 이때 못하면 어, 내년 약 삼월쯤 되어 새순이 막 올라오기 직전에 음, 채취하십시오. 어, 아주 나무에 영양소가 풍부할 때죠. 그리고 이 엄나무는 사실 어, 보통 여러분들 우리 글 쓸 때 어떻게 씁니까? 뭐 엄마 할 때 그 엄자를 쓰고 있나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글자를 쓰고 있지만은 사실은 아닙니다. 우리가 엄지할 때 그 엄자 있죠? 그 엄나무로 쓰십시오. 대한민국 수목원, 식물원, 때로는 연구소에 가보면 단 한 군데도 엄마 할 때 그 엄자를 붙여놓은 적은 없습니다. 전부 다가 어떻습니까? 엄지할 때 그 엄나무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생활 속에서 그냥, 어, 그냥 엄나무로 많이 부르죠. 앞으로는 꼭 엄지할 때 그 엄나무를 써주시기를 어, 부탁드립니다.
한방에서는 이 엄나무를 해동피라 하여 귀한 약재로 쓰죠. 사실은 피란 얘기는 어, 줄기 또는 뿌리의 껍질을 썼을 때 가장 약효가 좋습니다. 그러나 이 무시무시한 나무를 어, 사실 뿌리를 캔다는 것은 어렵죠. 포크레인이 아니면, 아닌다면 그죠? 어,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주로 이 줄기를 채취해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채취하실 때는 어, 요즘처럼 이렇게 잎이 어, 다 떨어지고 난 어, 늦가을에 또는 초봄에 채취한다 그랬죠. 어, 잘게 잘라 음, 말려 두었다가 어, 고기를 삶거나 또는 물을 달여 드실 때도 쓰시고요. 어, 약술을 담아도 많이 쓰십니다. 어, 이 엄나무 주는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에 한마디로 아주 귀한 약술이죠. 음, 저도 사실 오늘 이거 채취해서 어, 사무실에 말려 두었다가 약 일 개월 후 약술을 담을 것입니다. 자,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관절통, 그 외에도 염증성 질환을 삭히는 작용이 매우 뛰어난 것이 이 엄나무죠. 어, 한마디로 몸속에 있는 작은 암세포들을 찾아가서 그냥 사멸시키는 것이 이 엄나무를 하여 요즘에는 이 엄나무를 귀한 항암약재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무시무시한 가시 달린 엄나무요. 어, 또 그리고, 그리고 어, 이 엄나무 외에 다른 나무 중에서도 가시가 아주 이렇게 심하게 달려있는 이런 것들은 대부분이 항염, 항균 또는 소염작용, 즉 염증을 삭히는 작용이 매우 뛰어나서 주로 항암약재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생활 주변에 어, 나가면 많이 씁니다. 어, 봄에 나오는 어린 수는 어, 데쳐서 어, 엄나무 나무를 많이 해야 드시죠. 참 맛 좋습니다. 어, 또한 어, 성숙한 잎은 맛은 쓰지만은 채취해서 잘게 잘라 효소를 담거나 아니면은 덮어서 약차로 우려서 많이 드시기도 하죠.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있는 이 무시무시한 가시가 달린 엄나무 잘 활용하시어 모두 건강하십시오. 저는 한국전통약초연구소 교수입니다.